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주말 태풍 타파의 영향으로 비가 내렸던 부산에 오늘부터 주말까지 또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게다가 조만간 또 다른 가을 태풍이 한반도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도 있어서 긴장의 끈을 놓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 류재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금방이라도 비가 내릴 듯 하늘이 회색빛으로 변했습니다. 궂은 날씨에 해수욕장도 텅 비었습니다. 하루 종일 흐린 날씨를 보였던 오늘 부산엔 오후부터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일요일 늦은 오후까지 내릴 것으로 예상되는 비의 양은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가량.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 사이엔 천둥과 번개를 동반한 시간당 이십 밀리미터 이상의 강한 비가 예상돼 팔십 밀리미터 안팎의 많은 비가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최근 이어지고 있는 큰 일교차는 이번 비가 내린 뒤 낮 최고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면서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달 들어 비가 내린 날은 이십칠 일 가운데 모두 십이 일, 절반에 가깝습니다. 지난 주말 태풍 타파의 영향으로 많은 비가 내렸는데 또다시 찾아온 비 예보에 상인들은 걱정이 앞섭니다.
주말에는 우리가 장사를 좀 해야 되는 부분이잖아요. 그렇게 주말이 계속 비와버리면 우리 진짜 힘드는 사람들이죠. 예, 저번에도 비 왔을 때는 아예 장사를 스톱하는 상황도 생기고.
게다가 괌 서북쪽 천백 킬로미터 부근 해상에서 열대저압부가 북상하고 있어 가을 태풍으로 발달해 한반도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도 있습니다.
괌 서쪽 해상의 열대 저압부가 태풍으로 발달하면서 다음 주 초중반 정도 일본 부근으로 이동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기상청은 비가 그친 뒤엔 다음 주 화요일쯤 한 차례 더 비가 내린 뒤 당분간 비는 잠잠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엠비씨 뉴스 류재민입니다.
전국의 특광역시 가운데 유일하게 축구 전용 경기장이 없는 곳이 바로 부산입니다. 오늘 이 부산 축구 전용 경기장 건립을 위한 토론회가 열렸는데요. 이 경기장을 어디다 건립할 것이냐, 또 규모는 어느 정도로 할 것이냐가 집중 논의됐습니다. 민성빈 기자입니다.
부산에서 프로축구 경기가 가능한 곳은 사직 아시아드 주경기장과 구덕운동장입니다. 두 곳 모두 종합경기장으로 필드에서 관중석까지 거리가 사십 미터 이상 돼 생동감 있는 경기를 관전하기엔 한계가 있습니다.
부산시의회에서 열린 정책토론회에서는 필드와 관중석이 십 미터 내로 붙어있는 축구 전용 경기장 건립의 필요성이 제기됐습니다.
축구 전용 구장의 부재로 A매치 등 각종 국제대회 그리고 국내 팀 전지훈련 이러한 것들 유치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러한 실정입니다.
전국 특별시와 광역시 가운데 축구 전용구장이 없는 곳은 부산뿐. 특히 대구는 전용구장을 건립한 뒤 축구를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성공한 모범 사례로 꼽히고 있습니다.
만 이천 명짜리 좀 작은 경기장이에요. 그런데 올 시즌 벌써 일곱 번 매진 사례를 기록하고 있고요. 작년에 삼천오백 명 평균 관중이었는데 이것을 지금 만 명으로 끌어올렸습니다. 사실은 대단한 거죠.
사직과 구덕, 강서 세 곳이 입지로 거론되고 있으며 접근성과 상권을 고려한 선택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어, 조현우 같은 선수 때문, 그다음 응원 문화 이런 부분도 있지만은 이 지리적 위치의 중요성은 어, 어디 뭐 두말할 나위가 없, 없을 정도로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국제경기 유치를 위해 사만석 이상 대형 구장이 필요하다는 의견과 프로구단 운영 여건상 일, 이만석 규모가 적당하다는 의견이 함께 제기됐습니다. 하드웨어인 축구 전용 경기장 건설과 함께 컨텐츠에 해당하는 부산 지역 축구단들의 경기력 향상과 또 비시즌 경기장 활용 방안에 대해서도 보다 심도 깊은 논의가 필요한 것으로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민성빈입니다.
지금 부산 시민회관에서는 이 사이다라는 특이한 제목의 전시가 열리고 있습니다. 발달 장애인들에 대한 세상의 편견을 그림을 통해 날려버리는 그야말로 사이다 같은 전시회라고 하는데요. 정은주 기자와 함께 사이다 전시회 한번 둘러보시겠습니다.
각기 다른 색상의 신발들이 제작자의 생각에 따라 각각의 다른 배경 위에 붙어 있습니다. 강아지와 물병, 찻잔 등 똑같은 정물을 두고 그린 그림에는 그린이의 다양한 개성이 표현돼 있습니다. 전시 작품의 작가는 모두 발달장애인들입니다. 이들은 이 년 전부터 기장장애복지관이 실시하고 있는 발달장애인 작가 육성 프로그램에 참여해 매주 이틀씩 미술 수업을 진행해오고 있습니다. 평소 소극적이고 수동적인 성향이 많은 발달장애인들은 그동안의 수업 과정을 통해 미술 실력 외에도 많은 부분이 달라졌습니다.
그렸던 거 보면 아, 예전에 이랬구나. 지금은 좀 더 성장하고 더 발전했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교사들도 눈에 띄게 달라지는 학생들의 실력에 보람을 느낍니다.
일 년, 이 년이 지나고 나서부터는 자신이 생각하는 표현을 자기만의 표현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림을 어, 야, 이게 되네? 그리고 집중력이 생기고 집중력이 생기면서 조금 더 발전이 되고 그러면서 사람이 생각과 태도가 달라지고.
일상 속 과일과 동물들을 단순화시켜 기존의 물감색이 아닌 자신만의 색채로 표현한 그림과 펜을 사용해 평소 좋아하는 캐릭터로 짧은 시간 안에 화면을 가득 채운 작품 등 발달장애 학생들의 재능이 작품 곳곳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발달장애인에 대한 세상의 편견을 전시회 제목 사이다처럼 그림을 통해 날려버리겠다는 전시회. 계산되지 않은 그들만의 순수함과 소통, 그리고 그들이 꿈꾸는 행복한 세계의 밑그림이 캔버스에 고스란히 투영돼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정은주입니다.
한국청소년 상담복지개발원이 청소년 안전망의 강화를 위한 토론회를 오늘 오후 부산시청 국제회의장에서 개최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양미진 한국청소년 상담복지개발원 통합지원본부장은 주제 발표를 통해 시군구 산하의 청소년센터가 유기적인 시스템을 구축해야 위기 청소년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열린 토론회에서는 청소년 관련 기관과 시설 담당자들이 청소년 안전망 강화를 위한 다양한 의견과 정책을 제시했습니다. 부산지방해양수산청이 위험물 컨테이너의 사고 예방법을 교육하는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위험물 컨테이너의 경우 위험물과 관련한 내용을 표차를 통해 외부에 표시해야 하며 위험물별로 구분되어 있는 용기의 형식과 적재 방법 등을 준수해야만 합니다. 부산해수청은 특히 이 같은 세미나를 통해 위험물 컨테이너 관련 종사자들이 한자리에 모이도록 함으로써 인적 네트워크를 강화해 나간다는 목표입니다. 부산 앞바다에 내려져 있던 적조주의보가 해제됐습니다. 국립수산과학원은 오늘 오전 열한 시 전남 완도 신지부터 기장, 기장해역에 발령됐던 적조주의보를 해제했다고 밝혔습니다. 국립수과원 관계자는 다음 달까지는 적조가 다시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며 어업인들에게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해양수산부는 이번 적조로 피해를 입은 어업인들에게 종자 구입비와 이자 감면 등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올해부터 법 개정으로 지방자치단체가 자율적으로 월정수당을 결정할 수 있게 되자 전국 지방의회 대다수가 의정비를 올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행정안전부 자료에 따르면 전국 지방의회 가운데 구십일 퍼센트에 달하는 이백이십 곳이 올해 의정비를 인상했고 부산시의회도 올해 오천팔백삼십만 원으로 전년 대비 일 점 팔 퍼센트 인상해 전국에서 세 번째로 인상률이 높았습니다.
오늘 아침 여덟 시쯤 사상구 감전동의 한 도금 공장에서 전기적 원인으로 추정되는 불이 나 삼백만 원 상당의 재산 피해가 발생하고 독성 화학물질인 무수 크로뮴산 육십 리터가량이 유출됐습니다. 물과 뒤섞인 크로뮴산은 하수구로 흘러들었으며 측정 결과 영 점 영일 퍼센트 농도여서 인체에는 무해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크로뮴산은 영 점 일 퍼센트 이상의 농도일 때 다른 화학물질과 섞이면 폭발 위험 가능성이 있습니다.
I met you in the dark, you lit me up. You made me feel as though I was enough. We danced the night away.